행복하세요. 초로쌤의 서예교실 초로 이웅구입니다. 머지않아 명필을 꿈꾸면서 오늘 서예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세상을 살아가면서 함께하는 사람이 있다면 얼마나 행복하겠습니까? 여러분과 함께여서 참 행복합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오늘 서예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시옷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챙기셔서 지금 여기서 눌렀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눌린 상태 그냥 끌고 갈 수 없어요. 붓을 여기서 한번 세워서 이렇게 세워가지고 끌-, 이렇게 끌고 나간 겁니다. 그래서 여기도요, 아주 뾰족하게 하지 말고 여기 그냥 뾰족하게 썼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요 부분은 얇게 붙을수록 괜찮습니다. 이게 너무 두껍게 안 붙는 게 좋겠습니다. 한번 다시 한번 써보겠습니다. 불 챙기셔서 이렇게 세워서 이렇게 끌고, 여기서 여기서 여기 끝에까지 중간 지점에서 가볍게 끌고 나가면서 꼭 눌러서 이렇게 챙기시면 되는데요. 보세요. 여기서는 점이 이렇게 나가서 이렇게, 이렇게 붓이 이렇게 나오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거를 여기서 붓을 너무 이 점을 찍을 때 보세요. 이렇게 했는데 처음 쓰면 이렇게 꼭 찍어 이렇게. 그리고 요게 모양이 안 좋습니다. 예를 들면 이렇게 끌고 점점 점점 힘을 주고 나가서 이렇게 눌러야 요, 요 길이도 나오면서 모양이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바로 꼭 누르지 마셔야 됩니다. 불 챙기셔서 자 이렇게 요 길이의 중간 지점쯤에서 가늘게 붙여가지고 꼭 나가면서 눌러가지고 이렇게 마무리 지시면 됩니다. 그게 시옷입니다.
근데 제가 이거 이제 뭐 이런 이제 경험에 의한 말씀을 드리는데요. 여러분 하셔도 좋고 안 해도 좋은데요. 한번 예, 시옷에 대해 가지고 시옷을 가지고 한번 예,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보세요. 이게 예를 들면 요렇게 해서 그냥 바로 쫙 이렇게 잡아당기면 이게 아주 나간 모양이 경직된 게 뻣뻣한 게 모양이 안, 별로 안 좋아요, 이게. 그러니까 예를 들면 요런, 저는 요 부분을 그냥 나름대로 그냥 이게 정거장처럼 이렇게 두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거기서 한 번씩 이렇게 붓을 챙겨서 가는 거죠. 예를 들면 여기가 정거장이 있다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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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여기 흐름이요, 이 붓의 흐름이 이렇게 간 것 같지 않고 요렇게 간 것 같으면서 아주 유연하고 보기가 좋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그렇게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세요. 자, 요렇게 눌러서 세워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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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면 여기가 붓이, 그럼 요렇게 또 한번 써볼게요. 보세요. 요렇게 해서 이렇게 그냥 잡아당긴 거하고는 느낌상 좀 유연해 보이고, 그죠? 글씨가 부드러워 보이고 예쁘잖아요. 이건 어떻게 좀 그게 보기도 별로 안 좋은데다가 강해 보이기만 하고 어떻게 좀 그렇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해서 붓을 세우셔서 요렇게 요렇게 요런 식으로 요렇게 쓰시면 요 선형이 예쁘게 나오고, 이거 제 경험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여기서 여기 중간쯤 가볍게 가서 이렇게 꼭 정해나가 꾹 눌러서 요렇게 해서 마무리 치시면 시옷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붓을 댈 때 여기도요, 한참 머무르면 이렇게 뾰족하게 안 되니까 싹 이렇게, 그죠? 이렇게 싹 해서 세워서 이렇게 이렇게 끌고 길이 절반쯤에서 점점점 끌고 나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꾹 누르시면 시옷이 되는 겁니다. 해보시니까 어떠세요? 이게 그냥 잡아당긴 것보다는 조금 말씀드린 대로 그렇게 정거장 표시하고 제가 쓰는 게 좋잖아요. 한번 다시 한번 써보겠습니다. 요렇게 요렇게 뭐 이게 정거장이 있다고 치자고요. 자, 그리고 한번 쓰겠습니다.
세워서 세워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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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요런 식으로 점점 점점 나가 눌러서 이렇게 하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제 말씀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그냥 이렇게 이렇게 잡아당기는 거는 좀 뭐가 글씨가 좀 강하게 보이면서 예쁘지도 않고 유연해 보이지도 않고 이제 그렇잖아요. 그래서 드리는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한번 여기가 우리가 척추, 우리 사람도 척추에 왜 관절이 있듯이 한번 글씨도 그렇게 해보는 거죠. 자, 보세요. 이렇게 세워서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렇게 그러니까 생각을 하시면서 쓰는 거죠, 뭐. 그러니까 그 갈 때마다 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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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는 게 아니라 그렇게 그런 식으로 생각하고 붓을 이동하시면 아주 유연한 시옷이 될 수가 있는 겁니다. 또 한번 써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눌러서 세워서 자, 이렇게 이렇게 점점 점 이렇게 해가지고 요 길이 정 가운데서 점점 점점 점 눌러 꼭 눌러서 이렇게 눌러서 하면 시옷이 되는 거죠. 여러분 이것도 많이 연습하셔야 됩니다. 응? 많이 연습하셔야지 연습밖에 더 좋은 건 없습니다. 연습을 많이 하시면 아주 좋은 글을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이, 그저 제 친구가 한 이, 삼 년 전에 세상을 떠났는데요. 아, 이것도 세상 떠난 얘기하니까 좀 우울하네요. 근데 그 친구 별명이 있습니다. 그 별명이 왜 생겼냐면요. 그 저랑 같이 그래서 우리가 형님 형님 하는 분한테 바둑을 배우게 됐어요. 근데 그 바둑, 그 형님이 좀 바둑 선생님 아니에요. 그러니까 바둑은요, 바둑은 이런 게 있어요. 뭐냐면 바둑은 이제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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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석이라는 게 있어요. 이게 이제 그러니까 어, 이 바둑을 놓는 어떻게 보면 올바르게 놓나 해서 이거, 이거 정석이라고 해서 이걸 가르쳐 주는, 가르쳐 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아무것도 모르는데 그 선생님이 이걸 이제 가르쳐 주는데 그 선생님이 예를 들면 A라는 지점에 놔라. 그러면 이 친구는 꼭 B에다 갖다 놓습니다. 어? 그것도 B에다 놓으라 그러면 A에다 갖다 놔요. 그러니까 하도 반대다 놓으니까, 에? 그래서 그, 그 바둑 선생님이 너는 후루꾸야, 후루꾸. 그래서 별명이 후루꾸예요. 그래서 저는 그때 그 청년 시절에 후루꾸 후루꾸 그렇게 나 그게 일본 말인 줄 알았어요. 에? 근데 그 후루꾸가 그게 일본 말이 아니라 이게, 이게 후루꾸, 이걸 갖고 일본식 발음이 후루꾸가 된 거죠. 이건 뭘까요? 이게, 이 뜻은 이게 어쩌다 맞추는 거죠. 이 친구는 아이, 어? 선생님 무슨 말이냐, 이거 형님 무슨 말이냐, 난 이렇게 또도 잘 이기는데 뭐 할 말 있냐 이래. 그런데 그거는 그게 아니라 뜻밖의 행운, 행운이 있었다든지 아니면은 요행이, 예? 요행스럽게 맞았다든지 이게 이런 뜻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 선생님이 너는 선생님이 가르쳐줬는데 바둑을 안 두고 네 멋대로 뜨기 때문에 넌 이제부터 훌룩구야, 후루꾸. 그래가지고 그 친구 세상을 떠날 때까지 별명이 후루꾸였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얘기하는 거는 어느 정도는 듣고 쓰는 게 후루꾸가 안 되는 방법이겠죠. 그렇죠? 그래서 저도 또 선생이지만 아주 이렇게 뭐 복잡하게 법을 지켜라 뭐 이런 얘기는 안 하잖아요. 근데 그냥 편안하게 쓰시라 그러거든요. 일단 그것만큼은 지켜서 쓰셔야 되지 않겠나. 한번 지켜서 써보시는 게 어떤가. 평생 후루꾸가 안 되려면, 그 별명을 안 가지려면 한번 선생님 얘기한 대로 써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이응을 또 한번 써보겠습니다. 동그라미 쓰는 겁니다. 그냥 편안하게 쓰십시오. 자, 여기서 여러분 연결점이 보이니까 좀 안쪽에서 이렇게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쓰겠습니다. 이렇게 끌고 와서 놓, 하시고요. 여기서 하면 연결점이 이렇게, 이렇게 보이냐, 그죠? 그러니까 이게 좀 안쪽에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여기서 끝나도 보이니까 이것도 이렇게 좀 지나가서 끝나는 식으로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이 이응은 그냥 안에 전에 저 판본체를 조금 말씀드렸죠. 이 까만 그 우리가 쓴 이, 응? 글씨만 생각하지 마시고 요 안에 이 원형 요거 있잖아요. 요 하얀 부분 한번 보세요. 이렇게 좀 동그랗잖아요. 제가 판본체도 얘기했지만 요게 뭐라 할까요? 삶은 계란 하면은 안에 노른자처럼 이렇게 동그랗게 좀 동그스름하게 이걸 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잘 안 될 때가 있어요. 보세요. 어디 이렇게 했는데 요걸 조금만 끌고 나가면 이렇게 이게 안에 보시면 어떻게 이게 좀 모양이 짱구, 짱구처럼 됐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왔어야 될까요? 이리 가지 않고 요 글씨를 붓에 주는 힘은 있으니까 이걸 나가지 않고 요걸 하얀 부분을 이렇게 했으면 안쪽으로 당겼으면 이렇게, 이렇게 됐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안에 하얀 부분, 요거 화선지 부분 있죠? 요걸 동그랗게 만든다. 그런 마음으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시 한번 쓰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쓰면 되겠죠. 이 동그라미 쓰다가요, 이 저희도 연습할 때 보면 이렇게 하다가 어떻게 해서 좀 이렇게 나가면 선생님이 너는 짱구라고, 어? 그것도 동그라고 못한다고, 동그랗게 못한다고 그렇게 놀림을 받고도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게 또 마음이 뭐 착하지 않아가지고 이거 원도 하나 못 그린다고, 어? 예? 마음이 둥글둥글해야지 원을 잘 그리지. 예? 그러면서 핀잔을 듣던 생각이 나거든요. 원을 잘 그려야 되는 거죠. 자, 그렇지 않으면 놀림을 당할 때가 있거든요. 이렇게 쓰시면 되는 거죠. 안에 원이 그냥 찌그러지지 않게 유도해 쓴다. 그러시면 되겠죠. 그렇게 생각하시면. 그리고요, 이 굵기는요, 굵기는 똑같이 하나 해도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냐면 변화 있게 쓴다. 굵기가 너무 똑같은 힘을 줘서 쓸 것이 아니라 약간 굵기 차이가 나더라도 이렇게 이렇게 굵기 차이가 이렇게 나더라도요, 이렇게 좀 차잖아 차이가 나더라도 이거 써서 변화 있게 변화 있게 쓰는 게 더 좋다. 그런 거예요. 그래야 글씨가 자연스럽게 보입니다. 너무 굵기를 똑바로 해서 가는 거는 정형화돼 보이고 글씨가 그렇게 자연스러워 보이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안에 하얀 부분이 원형이 되게 한다. 그렇게 유도해서 쓰면 되겠구나 하는 마음으로 쓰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사람, 사람 좋은 사람은 어이, 그 사람 성격이 원만해. 아주 마음이 뭐 둥글둥글하고 그렇잖아. 예, 예, 사람이 평가할 때 그렇게 얘기하곤 합니다. 자, 한번 더 써보겠습니다. 자, 됐습니다. 이 점, 그래서 사람은 둥글둥글해야 되고 그 사람이 좋은 사람이야 이러는데요. 자, 그래서 뭐 명품 인생론이라는 거 이제 글이 있는데요. 저도 와서 본 겁니다. 그래서 거기서 요약해서 조금 여러분한테 예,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사람이 최고입니다. 사람에 따라 귀인도 있고 의인도 있지만 악한 사람도 있고 천한 사람도 있지요. 사람의 관계는 관심을 먹고 자랍니다. 관계는 한번 형성되면 영원히 지속되는 자동시계가 아니고 수시로 애정과 관심으로 보살펴 주지 않으면 멈춰버리는 수동시계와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가족도 그냥 내팽개쳐 놓으면 안 됩니다. 항상 관심 속에 있어야 됩니다. 관심 바깥 놔두면 멈춰버리는 수동시계가 됩니다. 자동시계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인생은 수동시계이기 때문에 항상 관심을 가지고 밥을 주고 움직여주지 않으면 시계는 가지 않는 겁니다. 초로쌤의 서예교실은 여러분들이 관심과 애정으로 그렇게 해주시기 때문에 멈추지 않는 시계처럼 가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한테 감사를 드리는 겁니다. 계속해서 초로쌤의 서예교실 관심 가져주시고요. 그리고 많은 사람들 광고도 해주시고, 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서예가 우리나라 서예가 안 함으로 인해서 참 정서적으로 불안한 그런 교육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서예가 다시 부흥하고 발전할 수 있도록 여러분이 함께 해주시고 여러분이 전도자 역할을 해주셨으면 감사하겠다는 겁니다. 저도 여러분과 함께 그 길을 열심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지읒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읒 눌러서 정리해서 갑니다. 이렇게 하고, 저희는 그 전에 이걸 또 배울 때 이렇게 배워서 여기, 여기 가운데 쓰라 그랬어요. 여기 가운데서 이렇게 써서 이렇게 해서 시옷 하는 거죠. 시옷, 그죠? 시옷 해가지고 이렇게 내려가서 찍으면 이 지읒인데, 이렇게 요것을 여기서 긋는 거에 중심쯤에서 이렇게 해본 적도 있어요. 옛날에 할머니들 머리는 이렇게 빡빡 이렇게, 이렇게 하시잖아요. 또 어떻게 그분, 그 어른들은 옛날 어려운 시절을 살고 막 그러셨으니까 이제 파마 머리 오래 가라고 막 빠글빠글하게 더 하고 이제 그러셨잖아요. 그런데 점점 가면서 머리 스타일도 달라지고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 글씨도 조금씩 변하고 쓰는 분들마다 조금씩 다르잖아요. 그래서 한번 요번에 또 다른 걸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요 길이의 삼분의 일쯤에서 요 부분 이렇게 삼 등분해서 삼분의 일쯤에 이렇게 찍어서 해봤습니다. 그리고요, 요건 반드시 이렇게 좀 올려 밀어야 되는 거죠. 자, 이렇게 써봤습니다. 여러분, 요, 요, 여기서 요 부분도요, 이거 시옷 할 때 설명드렸듯이 이거 그냥 지읒 쓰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그냥 이렇게 뻣뻣한 것보다는 이렇게 해서 하시고 이렇게, 이렇게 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하시니까 조금 부드러워 보이고, 그렇죠? 그렇습니다. 여러분, 지읒 다시 한번 써보겠습니다. 그래서 위로 미시고요. 심지어요, 뭐 저는 어, 여러분이 뭐 제가 이거 하세요 이렇게는 안 하는데 여기서 찍는 분도 있어요. 그래서 앞쪽에서 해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쓰시는 분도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거 뭐 위치가 어떻든 한번 일단 중요한 것은 요걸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붓이 닿을 때 연결된 부분 있죠? 요거 찍을 때 요 부분을 두껍게 붙이지 않는 게 좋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한번 두껍게 한번 붙여볼까요? 이렇게 이걸 두껍게 이게 붙이면요, 왠지 글씨가 요런 거 비해서는 좀 투박하고 둔해 보일 수도 있죠. 덜 이쁠 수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쓰는 겁니다. 이렇게 쓰는 겁니다. 여러분, 시옷 열심히 쓰셨으니까 위에다 가로긋기 하나 하고 쓴 거니, 쓴 거니까요. 그리고요, 요것도요, 여러분 이렇게 밀 때 요게 조금 잘록하죠? 약간 힘이 좀 빠진 듯 하잖아요, 이 부분이. 그죠? 그러니까 약간 힘을 빼고 하는 게 좋아요. 그냥 가로획을 그을 때 이렇게 해서 그냥 여러분 이게 이렇게 이게 두껍게 미, 이렇게 미는 것보다는 예를 들면 이렇게 해서 시작을 좀 가늘게 가다가 다시 이렇게 좀 더 뒤쪽 이렇게 요런 식으로 약간 약간 딱 강해지는 요런 모양을 하셔야 글씨가 좀 예쁘고 좀 세련된 것 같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보시고 편안한 대로 쓰세요. 편안하게, 제가 항상 편안하게 이렇게 보시고 쓰시고, 시옷 연습 열심히 했으니까 또 덜 된 건 이 지읒에서 연습하시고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시옷, 이응, 지읒 쓰기 연습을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수업을 마치려고 합니다. 오늘도 유익한 시간이 되셨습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눌러주세요. 초로쌤의 서예교실을 마칩니다. 건강하게 다음 시간에 봬요.